레드 리바이브 피닉스!
퍼플 리바이브 피닉스!
역시 리바이브 피닉스는 빨간색이 최고지.
어, 똑같이 생긴 리바이브 피닉스인데 왜 내가 더 많이 지는 것 같지, 크롱?
팽이가 사람을 알아보는 거지. 누가 팽이를 돌리냐에 따라서 다른 거야.
과연 그럴까?
뽀로로, 언제 온 거야? 왜? 너도 한번 붙어보려고?
그렇게 허약한 리바이브 피닉스하고 대결할 거 생각하니까 에, 자존심 상해.
뭐? 허약하다고? 지금 대결하는 거 보고도 그런 소리를 해?
치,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 응? 어? 어, 새로운 리바이브 피닉스가 나온 거냐, 크롱?
잠깐, 이거 리바이브 피닉스가 아닌데? 어, 데드하데스 아니야? 어?
아니, 리바이브 피닉스 맞다, 크롱.
아니, 아니 데드하데스라고.
헤헤, 조용, 조용, 조용. 그건 리바이브 피닉스도 아니고 데드하데스도 아니라고. 뭐, 크롱?
정말이야?
그건 바로 리바이브 피닉스와 데드하데스를 결합한 데드피닉스라고.
리바이브 피닉스와 데드하데스를 결합했다고?
그래, 불사조 피닉스를 모티브로 가진 팽이야. 데드하데스의 특징인 중량 부분을 옮겨와 초중량의 아머를 탄생시킨 팽이지. 즉, 메탈 부품이 많이 포함된 데드 아머를 장착했어. 메탈 부품이 많이 있으면 더 무겁고 강력할 것 같다, 크롱. 아머의 방어로 본체에 받는 데미지를 막아내고 초중량을 살린 카운터를 노리는 디펜스 타입의 초제트 레이어지. 데드 스팅어라는 기술을 쓸 수 있는데 초고중량의 데드 아머가 상대와 부딪히면서 강력한 역공을 할 수 있다고.
중량 아머에 부딪히면 한 방에 나가 떨어지겠는데?
그래. 그리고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회전하는 대형볼이 방어력을 높여주고 바깥쪽 링의 회전력으로 잘 쓰러지지 않는 디펜스 계열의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지.
리바이브 피닉스 가지고는 많이 배틀을 해봤는데 데드하데스는 한 번도 대결을 안 해봤잖아.
그런 데드하데스가 결합됐다고 하니 배틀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다, 크롱. 어때? 결과를 확인하고 싶어? 확인하고 싶으면 덤벼보시지. 어, 크롱. 포비한테도 졌는데 내가 뽀로로를 이길 수 있을까, 크롱?
리바이브 피닉스만 가지고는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하, 왜들 다 주저하시나? 어? 벌써 겁먹은 거야? 누가 겁을 먹었다고 그러냐, 크롱? 우리 포비가 배틀을 할 거다, 크롱.
어? 내가 언제?
그래, 역시 포비. 그럼 먼저 배틀을 해볼까?
아, 아, 나 먼저 한다고 안 했는데. 아이, 아이, 그럼 어쩔 수 없지. 아무리 데드하데스하고 결합했다고 해도 뭐 별거 있겠어?
에헤, 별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직접 보라고.
좋아, 레드 리바이브 피닉스 준비!
데드피닉스 준비!
쓰리, 투, 원, Go!
쓰리, 투, 원, Go! 역시 기대했던 대로 묵직한 맛이 있구만.
아이씨, 시작하자마자 나가 떨어지다니.
정말? 어이, 그럼 내 거로 해도 이길 수 없는 거냐, 크롱?
크롱, 내 몫까지 부탁해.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크롱. 좋아, 다시 시작이다. 가라, 데드피닉스! 뭐야, 아, 대결인 거냐, 크롱? 에이, 에이, 모르겠다. 가라, 버플 리바이브 피닉스! 에이, 졌네. 아이, 그 봐라, 크롱. 나 안 한다고 했잖냐, 크롱. 오, 데드스팅어 기술이 나오다니. 하하하, 지고 나서 투덜거려봐야 소용없다고. 리바이브 피닉스의 절대지존은 데드피닉스야.
으, 데드피닉스를 뽀로로가 먼저 갖게 되다니.
어떡하지, 크롱? 아, 다음에 출시되는 팽이 뭐가 있냐, 크롱?
글쎄, 이번에 랜덤 부스터 새로 나온 거 있지 않나?
어, 맞다, 크롱. 아, 그걸로 뽀로로하고 대결하면 되겠다, 크롱. 아, 근데 이번에 나오는 랜덤 부스트에는 어떤 팽이가 들어있냐, 크롱?
어? 어 그게 뭐더라? 어, 알았는데. 토이컴 친구들, 이번에 출시되는 랜덤 부스터 십사에는 어떤 팽이들이 들어있나요? 아시는 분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랜덤 부스터 십사에 나오는 레어베이를 갖고 싶다, 크롱. 리바이브 피닉스 go!
버스터 엑스칼리버 go! 아싸, 내가 이겼다.
아이, 또 진 거야? 뽀로로, 이제 그만하시지. 아이, 계속 지면서 왜 하는 거냐, 크롱. 안 돼, 이길 때까지 할 거야. 한 판만 더 해. 이번만큼은 기필코 이길 거야. 좋다. 마지막 딱 한 번만 이겨주지, 크롱. 가라, 블러디 롱기누스. 가라, 리바이브 피닉스.
어, 또 이겼네. 아, 오늘은 밤에 꿀잠 자겠다, 크롱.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뭐가 문제인 거지? 뽀로로, 연습 좀 더 해야겠다, 크롱. 아이, 팽이가 너무 약한 건가? 아니면 경기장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응?
<laughs> 이쯤 되면 이제 패배를 인정하는 게 어때, 뽀로로?
에이, 너네들 일주일 뒤에 보자. 그동안 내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을 테니까 말이야.
일주일 지난다고 뭐가 달라지는 게 있을까? 그래, 그때 보자고.
아이, 새로 나온 팽이 없나? 좀 더 강력하고 절대 쓰러지지 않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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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뭐지? 어, 새로 나온 배틀 경기장인가? 오, 검은색 경기장 멋있는데? 아, 팽이도 두 개나 들어있고, 어, 어, 그리고 팽이가 가운데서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잖아. 어, 바로 이거야. 아, 내가 찾던 게 이거라고. 무쌍 베이 스타디움. <laughs> 이거 레이어 정말 멋있지 않냐, 크롱?
그러게, 여기 용 모양으로 생긴 게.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무슨 일이지? 어, 우리 집 근처에서 번개가 친다, 크롱.
뽀로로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laughs> 내가 제일 강한 팽이를 얻게 돼. 오늘이 뽀로로하고 다시 대결하기로 한 바로 그날 아니냐, 크롱?
뽀로로가 무슨 팽이를 새로 산 것 같던데?
아, 정말이냐? 아, 뽀로로가 뭔가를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 크롱. 시작해볼까? 됐다, 됐어. 드디어 무쌍 베이스타디움이 작동하기 시작했어. 아폴로스, 아르테미스, 너네들만 믿는다.
뽀로로! 뽀로로! 어, 너 뭔가 샀다면서? 어, 이거야?
어? 어, 이거 뭐냐? 어, 팽이가 자동으로 중간에서 돌아가고 있다, 크롱. 에헤헤. 여기 버튼만 키면 한 개도 아니고 팽이 두 개를 자동으로 돌릴 수 있다고. 어때? 덤벼볼 테야?
뭐? 두 개씩이나? 어이, 크롱, 어때? 대결해볼까?
팽이는 런처로 돌려야지. 이렇게 자동으로 돌린 게 과연 셀까, 크롱?
그치, 그치? 좋아, 뽀로로. 대결을 해보자고.
헤헤헤. 그럼 들어오시라고. 지옥을 맛보게 해주겠다. 무쌍베이 스타디움!
어이, 크롱, 너부터 들어가봐.
아, 포비, 아, 너부터 들어가라, 크롱.
그래, 알았어. 그렇게 말하면 내가 겁낼 줄 알고? 간다! 버스터 엑스칼리버!
좋았어, 잘한다.
<laughs> 과연 얼마나 버틸까?
아, 안 돼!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거. 어, 엑스칼리버가 당하다니. 그렇다면 내가 나가신다. 블러디 동기데스. 어우, 내 팽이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다, 크롱. 어때? 이제 슬슬 느낌이 오지? 내 팽이의 강력함이. 이건 너무 불공평하다, 크롱. 에이! 에? 아이, 크롱 뭐 하는 거야? 안 돼. 에이, 안 된다, 크롱. 에이, 이러기 없기야. 에이, 정말 자동으로 돌아가는 팽이가 어딨냐, 크롱. 에이, 에이.
크롱.
어?
그만해, 크롱. 게임은 이미 끝났어.
<laughs> 내 팽이는 영원히 멈추지 않는다고. 이거 너무한다, 크롱.
그만해, 크롱. 우리가 이길 수 없는 대결이었나 봐.
내가 버스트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 크롱. 좋아, 두 명 다 내가 이겼으니까 벌칙을 받아야지, 친구들.
벌칙? 아, 벌칙이 있었어?
물론이지. 이번 벌칙? 뭐 대단한 건 아니야. 어떤 벌칙을 하려고 하지, 크롱?
설마 저번처럼 돌아가는 팽이 위에서 버티게 하려고 하는 건...
한 번씩 경험이 있어서 어색하진 않지? 이제 혼자가 아니니까 외롭진 않을 거야. 그럼 즐거운 여행 되라고. 아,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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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롱, 살려줘. 아, 크롱, 어지러워. 아, 크롱, 어, 어, 크롱.